여보, 오늘 낮에 엄마가 집에 좀 들린다는데 현관 비밀번호 알려드려도 될까?
어머님, 집에 사람도 없는데. 어제 청소도 안 해서 어수선할걸? 갑자기 어머님은 왜 오신다고 하는데?
아, 다른 건 아니고 그냥 밑반찬 많이 만들어서 가져다 주시겠대. 현관 비밀번호만 알려주면 조용히 와서 반찬만 주고 가실 거야. 알려드려도 돼?
오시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지금 집 상태가 엉망이라서 어머님 보셨을 때 화내실 것 같아. 차라리 당신이 퇴근길에 어머님 댁 들러서 반찬 받아오면 안 돼? 어차피 밑반찬이면 꼭 오늘 먹어야 하는 건 아니잖아.
나도 그러고 싶긴 한데 오늘 야근이라 늦게 끝나. 엄마가 어차피 낮에 우리 집 근처에 오실 일이 있다고 하는데 그냥 반찬만 놓고 바로 가실 거야.
그럼 어머님한테 안방이랑 세탁실 문은 절대 열어보면 안 된다고 말씀드려줘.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제 빨래랑 청소 좀 할걸. 왜 갑자기 오신다는 건지 모르겠네. 당황스럽게.
당황할 것까지야 뭐 있냐? 어차피 우리 엄마가 집에 좀 올 수도 있는 거지. 그런 건 내가 말 안 해도 엄마가 알아서 하실 거야. 그 정도 매너는 있는 분이거든.
그래, 알겠어. 혹시 모르니까 현관 비밀번호 이번에만 알려드리고 다른 걸로 바꿔야겠다.
왜? 우리 엄마가 아무 때나 계속 집에 찾아올까 봐? 에이, 그건 너무 같다.
꼭 그런 이유는 아니고 비밀번호 안 바꾼 지도 좀 오래된 것 같고. 어쨌든 현관 비밀번호 아는 사람이 늘어나는 건 좋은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 이따 저녁에 퇴근하면 내가 바꿀게. 당신 생일인 공팔일팔로 할게.
알겠어. 자기가 정찝찝하면 그렇게 하는 게 맞겠지. 아무튼 오늘 우리 엄마 오라고 한다.
그래, 어쩔 수 없지. 작년 봄에 결혼해서 지금까지 별일 없이 살고 있었어요. 시댁과 친정이 같은 지역에 사시지만 평소 집까지 왔다 갔다 하진 않았습니다. 보통 약속이 있으면 밖에서 만났고 집들이 이후로 친정 부모님이나 시부모님이 자주 오시진 않았거든요. 아무래도 거리가 조금 멀기도 하고 저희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신혼이라서 한번 오시라고 해도 그쪽에서 거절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해가 바뀌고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시어머니께서 자꾸 저희 집으로 오시고 싶어 하는 것 같았어요. 그나마 집에 남편이나 제가 있을 때는 편하게 오시라 하고 식사나 커피 한 잔 대접해도 아무 상관없었는데 이제는 저희가 둘 다 낮에 출근했을 때 빈집까지 들어오셨습니다. 솔직히 기분이 별로 안 좋았는데 대놓고 거절하면 남편이 마음 상해할 것 같아서 그냥 현관 비밀번호를 알려드렸죠. 시부모인데 별일이야 있겠어 하고 생각을 했지만 그날 저녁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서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여보, 오늘 낮에 어머님 왔다 가신 거 맞아? 아무래도 좀 이상한데.
왜? 아까 세 시쯤 와서 냉장고에 반찬 넣어두고 가셨다는데? 냉장고에 반찬통 없어?
아니, 그건 있어. 근데 집안이 좀 이상한 것 같아서. 어머님 혼자 오셨다 간 거 맞지?
몰라. 아빠는 오늘 출근했을 테니까 엄마 혼자 왔다 갔겠지. 왜? 무슨 일인데?
찬장의 문도 열려있고 방금 확인해보니까 친정엄마가 결혼할 때 사준 접시랑 컵이 없어졌어. 그리고 냉장고에 과일이랑 선물 받은 초콜릿도 없네. 어머님이 집에서 드시고 가셨나?
우리 엄마가? 엄마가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걸 왜 먹어? 주인도 없는 빈집에서. 당신이 뭔가 착각한 거 아니야? 우리가 다 먹었는데 냉장고에 남아있다고 생각했겠지.
아니야, 내가 바본 줄 알아? 저번 설날 때 시댁에서 받아온 사과랑 배는 그대로 있는데. 제주도 사는 내 친구가 보내준 한라봉이랑 레드향은 다 없어졌잖아. 그거 과일칸에 꽉 찰 정도로 많이 남아있었는데. 당신도 봤잖아.
그래, 그게 다 없어졌어. 택배 받고 아끼느라 몇 개 안 먹었잖아. 한번 내가 엄마한테 물어볼게.
그것도 물어보면 좀 그렇긴 한데. 어머님 말고 오늘 우리 집에 올 사람이 없어. 우리 친정 부모님은 현관 비밀번호 알려드린 적도 없고. 과일 드시고 싶었으면 내가 드릴 수도 있는 건데. 나한테 말도 없이 가져가신 거라면 기분이 좀 그렇다.
내가 방금 엄마랑 전화통화 했는데 냉장고에 과일이 너무 많아서 썩어가는 것 같다고 안 먹는 것 같아서 가져갔대. 반찬도 주셨으니까 그냥 반찬값이라고 생각하자.
아니, 한라봉이랑 레드향은 다 멀쩡한 새 건데 무슨 소리야? 썩을 것 같았으면 사과랑 배를 가져가셨어야지. 그리고 접시는 뭘 하셔? 접시는 어머님이 가져가신 거 아니래?
접시는 이번 주말에 엄마 집에서 친구들 모임이 있다고 그때 모임에 쓸 접시가 없어서 빌려간 거래. 컵도 예뻐서 같이 빌려간 거고 토요일에 한 번 쓰고 일요일에 설거지해서 가져다 주겠대.
아니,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야? 일단 나한테 먼저 물어보셨어야지. 그거 우리 엄마가 백화점에서 혼수로 쓰라면서 맞춰준 건데.
알지 알지. 어차피 우린 그거 아까워서 잘 쓰지도 않잖아. 집에 손님 올 때만 쓰는 거니까 엄마도 한번 쓰시라고 하자.
그걸 왜 어머님이 결정하고 당신이 허락을 해? 나한테 직접 물어보셨어야지. 아, 진짜 해도 너무하시네.
내가 일요일에 책임지고 받아올 테니까 기분 풀어. 별것도 아닌 일로 스트레스 받으면 건강에 안 좋아.
이게 별것도 아닌 일이야. 어쩐지 갑자기 사람도 없는 빈집에 오시겠다고 하길래 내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처음부터 접시랑 과일 가져가려고 오셨던 거네.
에이, 꼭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냥 좋은 마음으로 빌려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 좋은 마음으로 빌려주는 걸 내가 허락해야지. 왜 당신이랑 어머님이 맘대로 정하냐고.
나한테 말 한마디 없이 가져가는 게 맞는 일이야.
미안해. 내가 대신 사과할게. 엄마가 며느리한테 그런 부탁하기 좀 껄끄러웠나 봐.
아, 진짜 짜증난다. 나 정말 어머님한테 안 그러려고 노력 많이 했는데 이번 일은 선을 넘은 것 같아.
반찬값이라고 생각하자, 어?
말 한마디 없이 마음대로 가져가 버려서 너무 화가 났지만 그래도 며느리 입장에서 일단 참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일로 시댁에 쫓아가서 화를 내기에는 너무 모양 빠지는 일이잖아요. 대신 남편에게 당장 현관 비밀번호 바꾸겠다 이야기했고 앞으로 다시는 집에 사람이 없을 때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렇게 단 한 번의 해프닝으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일요일에 남편이 어머님 댁에 다녀오고 나서 저는 더 황당한 일을 겪어야만 했어요. 시어머니 친구분들 모임은 진작에 끝났고 접시를 돌려받겠다며 남편이 다녀온 건데 돌아오는 손에는 아무것도 들려있지 않았습니다. 남편에게 뭐 하는 거냐고 화를 냈는데 저 인간 믿고 있다가는 아무것도 해결이 될 것 같지 않아서 어머님에게 제가 직접 연락을 했어요. 어머님, 제 접시랑 컵 돌려주세요. 그거 친정엄마가 사주신 거라 꼭 주셔야 해요.
아, 우리 아들이 이야기 안 하니? 내 친구들이 그 접시랑 컵이 너무 이쁘다고 해서 선물로 줬다니까. 나중에 내가 더 좋은 걸로 사줄게.
아니요, 바로 돌려달라고 하세요. 저는 다른 거 필요 없고 그거 돌려받고 싶어요. 제가 어머님이 마음대로 가져갔을 때 그때 별 말씀 안 드리고 참았잖아요.
아니, 접시 그거 얼마 하지도 않는 거잖아. 내가 나중에 백화점 가서 똑같은 거 사준다니까. 중고 접시 가져가고 새 걸로 준다는데 대체 뭐가 문제야?
저는 친정엄마가 사준 그 접시를 돌려받고 싶다고요. 선물을 주고 싶었으면 어머님 걸 줘야죠. 왜 제 물건을 맘대로 훔쳐가고 그걸 남한테 선물해요?
훔쳐? 누가? 내가 훔치긴 뭘 훔쳐? 그냥 하루 빌려간 거지. 너 말을 이상하게 하는 재주가 있다?
주인도 없는 빈집에서 허락 없이 물건을 가져가면 그걸 훔쳤다고 해요, 어머님. 긴 말하기 싫으니까 당장 제 접시 다시 받아서 돌려주세요.
이미 줬는데 그걸 어떻게 해? 내가 나중에 사준다고 했지?
저 진짜 더는 못 참아요. 험한 꼴 보시기 전에 빨리 제 물건이나 돌려주세요.
너가 안 참으면 어쩔 건데? 너가 나한테 뭘 할 수 있는데? 요즘 애들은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시엠이 무서운 걸 몰라.
일단 경찰에 도둑 맞았다고 신고하고 당장 남편이랑 이혼 절차 들어갈게요. 어머님이 자초하신 일이니까 어머님이 전부 책임지세요.
아니, 겨우 접시 하나 때문에 이혼한다고? 경찰에 신고해봤자 이런 일로 처벌을 할 것 같아.
처벌을 할지 안 할지 그건 제가 모르죠. 최소한 어머님이 도둑질했다고 동네방네 소문낼 수는 있을 거예요. 어머님이랑 어머님 아들이 똑같은 소리라니까 저도 이젠 같이 못 살 것 같아요.
참나 기다려봐라. 접시는 내가 오늘 안에 다시 구해다 주면 되는 거지.
며칠 후에 알고 보니 어머님은 애초에 그 접시를 친구들한테 선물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냥 갖고 싶어서 거짓말을 하셨나 봐요. 남편이랑 이혼까지 생각했었는데 잘못했다고 저한테 무릎 꿇고 빌고 앞으로 어머님을 다신 집에 오시지 못하게 하겠다고 해서 한 번은 봐주고 넘어가려 합니다. 대신 시어머니는 앞으로 평생 저희 집에 출입금지고 저도 어머님 댁 안 찾아갈 거라서 다신 그 얼굴 뵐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